X의 101승이 1 되는 방정식은 한 개의 실근과 허근이 총 100개가 나온대. 다음을 계산하래요. 자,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할까요? X의 101승 빼기 1의 근은 뭐다? 1은 반드시 근이잖아. 그러면 여기는 x 빼기 1이 근이고 x 빼기 알파 1, x 빼기 알파 2 이렇게 가서 x 빼기 알파 100이다. 이렇게 작성할 수 있잖아. 그럴 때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얘를 구하래요. 얘는 뭐다? 요 밑에 있는 식에다가 뭘 집어넣는 거야? X에. 마이너스 2를 넣으면은 위의 식이 될 것 같은데 확인이 될 것은 마이너스 여기 항의 개수가 몇 개냐에 따라 달라지는데 일단은 x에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2의 101승 빼기 1은 마이너스 3이잖아. 그 다음은 마이너스 2 빼기 알파 1, 마이너스 2 빼기 알파 2, 그래서 마이너스 2 빼기 알파 100이야. 근데 여기서 항이 몇 개라고? 알파 1부터 알파 100이니까 총 100개잖아요. 그럼 마이너스가 100개 나오니까 얘는 그냥 2 더하기 알파 1, 우리 구하고자 하는 게 되지. 2 더하기 알파 2, 2 더하기 알파 100이야. 는 얼마? 얘는 마이너스 3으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3분의 2에 얼마? 101승에 마이너스 빼기 1이지. 왜? 홀수승이니까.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게 뭐야? 3분의 2에 101승 더하기 1이 되네. 그러면 R분의 2P 더하기 Q다라고 했으니까 얘는 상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되나? P는 얼마고? 101이고 Q는 1이고 R은 얼마야? R은 3이지. 됐나? 요게 우리 구하고자 하는 거예요. 따라서 다 더하면 102, 105. 그래서 답은 105가 나옵니다. 됐죠? 요 조건은 뭐 하나 더 달아줘야 돼. 이게 위아래가 뭐다? 기약분수라고 하는 표현이 있어야 좋을 것 같다. 기약분수. 아니면 여기 1을 넣든가. 뭐 어쨌든 그래요. 그래서 다 더하면 105가 나와. 오케이. 자, 여기서 핵심적인 사항은 근이니까 이렇게 작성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에 하면 뭐 마이너스 1을 넣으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은 거의 뭐 90% 이상은 다 풀린 거다. 오케이.